길죠?
아니, 아니,
길죠? 안녕하세요.
아니, 안녕하세요.
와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와, 드디어
와, 뭐야, 두 손 꼭 잡고 오는 거 뭐야?
아이고. 아니.
와, 야,
드디어.
분들을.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훈 씨 뵙고 민규 씨 진짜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대박.
정평이 나 있었던 민규 씨의 실물을
제가 지금 영접했습니다.
예, 후신 씨가 또 약간 좀 <laughs> 벌써부터 불쾌해지고 계시는데
와.
너무 잘생겼더라고요.
<laughs>
예, 환상 속의 케미라고.
맞아요.
그러니까 한 명을 태클을 걸고 샘내는 포지션을 두고 한 명은 그거를 되게 또 쿨하게 받고.
아, 맞아요.
솔직히 옛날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느낌이지 현실에서 그게 잘 안 되는데
말도 안 되죠.
없지, 없지.
응.
그게 재현이 된 커플입니다. 신민규, 이후신 씨 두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신민규입니다.
<laughs> 아, 똑같아!
와, 진짜.
똑같아! 우리가 보던 느낌이랑.
와, 여기서까지
아, 진짜요?
네.
답답해버리네.
자, 후신 씨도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, 이후신입니다.
와.
어때요, <laughs> 민규 씨 보니까?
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 좀 실례되지만 두 분보다 여기가 더 신기해요.
네. 네. 아, 그건 저희도
<laughs> 와,
당연하죠.
마찬가지입니다.
저희도 그래요.
너무 열받을 정도로 잘생겨버리고 후신님까지.
네. 네네네.
야.
사실 촬영하면서 이제 민규 씨를 너무 이제 과몰입해버려가지고 제가 방송에 죄송하게 됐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왜?
사죄드리겠습니다. 제가 너무 과몰입해가지고
속 터진다고 맨날 그렇게.
아,
예.
네, 제가 민규 씨 왜 그러냐고.
맞아.
민규 씨 <laughs> 왜 그래? 죄송하게 됐습니다.
저도 그랬거든요. 저도 죄송합니다.
아, 모두가 민규 씨 때문에 애가 탔죠, 여러모로.
예.
인정하셨어.
후신 씨 지금 계속 주먹을 풀고 계시는 것 같은데.
아니요.
아니죠, 아니죠.
후신 씨 별명이 민규 저격수.
오호.
근데 기분은 어떻게 좀 괜찮으셨어요? 그래도 친한 사이신데 막 저격수라고 얘기 들으면 아, 그 정도는 아닌데 이럴 수도 있죠.
너무 미안하죠.
미안하셨어요?
미안하다.
제가 자꾸 괴롭히는 입장이 된 것 같아서.
아.
그것 때문에 민규 씨가 더 멋있어 보이는, 그러니까 꽃받침을 자처해 주신 것 같았거든요.
맞아요.
저도 뭐 기분이 나쁘진 않아서 잘 받았던 것 같아요.
네.
오호.
후신이가 워낙에 기분 안 나쁜 선에서 딱 그 지켜서 저를 좀 이렇게 말도 하게 해주고 이끌어내주는 그런 장난을 쳐준 것 같아서.
맞아요. 그런 식으로 장난치는 친구들 꽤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런 사람은 처음이긴 했어요.
아, 처음이셨구나.
아, 이런 새로운 느낌.
<laughs>
근데 그게 이렇게 후석이 보고 사랑스러워하는 그런 느낌인지.
그런 느낌이겠지. 뭘 기대하고 있어.
지금은 왜 싫어, 지민이가?
뭔 말이야. 미친놈이네, 얘. 괜찮게 돼 있어?
응? 괜찮게 됐냐고?
이상하지?
너가 알아서 해. 주미가 어제 제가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하라길래 여자들끼리 민규 욕 좀 해주면 안 돼? 이래서 민규 오빠 발냄새 나더라 막 이런 거.
내 매력은 뭐야?
없어.
내가 더 매력 있어. 무너뜨리고 싶었고 짓궂게 막 장난 많이 쳤던 것 같은데 받아줘서 고맙고 고맙습니다.
제가 또 이제 하트 시그널을 좀 보면서 주변에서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민규 누구 찍었어? 이거를 정말 많이 물어봤거든요. 이게 화제 중심 인물이었는데 방송을 본 좀 지인분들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
아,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스포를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하더라고요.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좀 짜증나가지고 아, 그냥 보다 보면 마지막에 한 3명 죽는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알아서 이제 안 물어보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안 물어봐.